Very mini short flower. 대한민국의 나라꽃이면서 네, 네. 그리고 네, 저희 세계무궁화연합은 시카고 교민뿐만이 아니라 그 오늘 축제에 참여하신 우리 외국인 분들한테도 저희 나라꽃 무궁화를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고자 여기에 왔습니다. 정말 그 여러분들의 그 열의가 정말 대단했습니다. 감동적이고요. 그리고 특히 교민뿐만이 아니라 외국분들이 우리 무궁화를 너무 좋아하시고 사랑하시는 것 같아서 정말 뿌듯한 행사였습니다. 저희 세계무궁화연합은 미국의 오 개 주를 비롯해서 전 세계 십여 개국에 지회를 두고 있는 글로벌 시민단체입니다. 그리고 순수하게 봉사만을 위한 단체이기 때문에 세계 어디든지 가서 나라꽃 무궁화를 알리는데 정말 전념을 다하고 있는 단체입니다. 세계무궁화연합 시카고 지회장으로 계시는 알엠 김원순 회장님께서 올 봄부터 손수 무궁화 꺾꽂이를 해서 묘목을 무려 천 본이나 생산을 하셔서 오늘 이렇게 나눠주게 되었습니다. 저희 단체가 시작을 한 것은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약 십여 년이 넘었습니다. 그리고 본격적으로 해외에서 활동을 시작한 것은 이천십구 년 디트로이트에 있는 저희 사무총장이신 예, 신명숙 그 사무총장께서 처음 해외에서 무궁화를 보급하는 그런 것을 이렇게 기획을 하셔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. 저는 세계무궁화연합 대표로 있는 김우진이라고 합니다. 고맙습니다.
One, two, three.